안녕하십니까. 일반물리학 연습문제 풀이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44장 쿼크, 경입자 그리고 빅뱅에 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마지막 챕터이죠. 예, 마지막 챕터의 문제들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1번입니다. 4절에 관한 것이고 난이도는 쉽게 되어 있는데요. 1번. 실험실에서 나트륨의 빛띠선 중 하나가 590.0 나노미터의 파장으로 측정이 되었다. 그러나 한 특정 은하로부터의 빛에서의 그 빛띠선의 파장은 602 나노미터로 기록되었다. 그럼 이제 식 37-36에 도플러 이동하고 허블의 법칙이 적용된다고 가정하여 은하까지 거리를 구하여라 하는 문제입니다. 실험실에서는 요만한 파장으로 측정이 되는데 특정 은하에서 나오는 빛을 관찰했더니 이렇게 보였다 하는 거죠. 그래서 파장이 이제 길어졌는데 그것이 바로 그 은하가 우리 관찰자로부터 멀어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빛에 관한 도플러 효과에 의해서 파장이 길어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천체에 대해서 정리한 것이 도플러 이동으로 우리가 표현식을 썼던 겁니다. 37-36번 식에 의한 표현입니다. 요거는 지금 다시 유도는 안 할 거고요. 그러니까 그 도플러 효과는, 빛에 의한 도플러 효과는 1 플러스 베타, 1 마이너스 베타 멀어지는 경우 요걸로 주어지는 거고, 얘를 이제 파장하고 관계가 F는 람다분의 C가 되죠. 그래서 요걸 대입해 가지고 람다하고 람다 제로의 관계를 우리가 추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근사가 들어가는 것이 이게 천체가 움직이는 거니까 별이 지구에서 멀어지는 거니까 이 속도 자체가 그렇게 빠르지 않죠. 그죠? 그래서 이 속도가 빠르지 않은 그런 근사를 표현해 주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식도 이제 더 여기서 언급은 안 하고 이 식을 바로 써먹는 걸로 그렇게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도플러 효과에 의해서 이 파장이 이만큼 람다 제로에 해당하는 파장이 빛이 람다만큼으로 이제 파장이 길어진 채로 측정이 됐다. 그럼 델타 람다를 알기 때문에 그것으로부터 이 천체가 멀어지는 속력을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람다 제로하고 델타 람다를 계산을 해보면은 지금 특정 은하가 0.02c 정도의 속력으로 빛의 속도의 0.02배 정도의 속력으로 멀어지고 있다가 되는 거고요. 그럴 때 우주 팽창에 관한 그 허블의 법칙을 적용을 해보면 R만큼 떨어진 지점에서 우주가 멀어지고 있는, 천체가 멀어지고 있는 속력의 관계가 허블의 법칙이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죠? 이때 이제 H는 상수값이 되는 거고요. 여기 H값이 되는 거고, 그래서 요 식으로부터 거리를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V가 바로 위에서 구한 것이 되는데 여기 C에다가 빛의 속도를 대입을 한 거고요. 그 H 값에다가 대입을 한 건데 단위가 미터 per sec 하고 광년, light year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light year는 빛의 속력으로 1년 동안 이동할 때 갈 수 있는 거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단위를 보면은 여기 빛의 속도에서 미터 per sec가 있고 요 미터 per sec가 있으니까 약분을 하면 이게 분모에 이제 light year가 분모에 들어가는 거죠. 예, 이게 분모에 분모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전체 단위는 분자로 올라가서 거리가 2.797 곱하기 10의 8승 광년 떨어진 곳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도플러 이동에 관한 것, 요거는 암기를 해주면 좋고요. 근데 사실 잘 까먹어요. 그러니까 이제 도플러 효과에, 빛에 관한 도플러 효과의 식으로부터 요 그 천체에 적용이 된 적색 이동, 도플러 이동을 유도할 수 있는 것을 여러분이 한번 복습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허블의 법칙은 기억을 해야겠죠. 자, 그렇게 계산이 되는 1번 문제였고요.